시월이 되었습니다. 시월은 종교개혁의 달이죠. 해마다 시월이 되면 마지막 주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특별히 지난 이천십칠 년은 오백 주년이라고 뭐 여기저기에서 행사도 하고 기념식도 했죠. 그런데 해마다 개혁을 기념하기만 하고 우리의 신앙은 진짜 개혁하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지금의 신앙이야말로 개혁의, 오히려 개혁의 대상은 아닌지 우리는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거 역사 속에서 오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치열하게 고민했던 진짜 신앙의 개혁, 그것을 나는 아무 고민도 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양, 자랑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개혁하지 못하고 누군가 개혁해 놓은 거를 내 것처럼 그냥 누리고만 자랑만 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고민인 거죠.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정작 성경은 한자도 보지도 않으면서 예전에 성경 통독 한 번 한 것 그 기억 가지고 어, 나 성경 통독한 사람이야 이러고 매일을 살아가는 거죠. 최근 성경 한 번도 떠들러 보지도 않고요. 예전에 한때 뜨거운 가슴으로 헌신 봉사했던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어, 나, 나 교회에 완전 살았던 사람이야. 요즘은 교회 예배만 겨우 왔다 갔다 하면서 말이죠. 우리의 신앙, 우리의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종교 신앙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그런 태도는 아니냐, 우리를 돌아보자는 겁니다. 이런 고민하면서 이번 시월 달은 본회퍼와 함께하는 종교개혁의 달, 그렇게 삼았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남기신 글들 가지고, 그 책들을 가지고요, 다섯 주간 동안 우리의 참된 신앙이 무엇일까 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주보 표지에 있으니까 읽어보시면서 아, 이런 이야기 진행되겠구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본회퍼와 함께하는 종교개혁의 달, 이렇게 제목을 달았으니까 먼저 뭐를 해야겠죠? 본회퍼가 누군지 알아야겠죠. 이 사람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 사람과 함께 하나요? 먼저 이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천구백육 년 독일에서 태어났습니다. 열일곱 살에 신학교에 가서 신학 공부를 시작했고요. 스물한 살에 신학 박사학위를 땄어요. 물론 예전에는 우리 때와 다르게, 요즘과 다르게 더 일찍 박사 학위를 딴다고 하지만 그래도 최고의 수재입니다. 재원입니다. 스물한 살에 박사가 됐어요. 그리고 스물세 살, 네 살부터 교수가 되어서 가르치기 시작했죠. 이때가 언제일까요? 천구백육 년생입니다. 독일에서 태어났습니다. 나치를 중심으로 독일이 세계 패권을 잡으려고 히틀러가 세계를 주무르려고 하고 있던 그때입니다. 당시 교회는 나치 정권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했을까요?
세 가지 노선이 있겠죠. 대다수의 수많은 교회는 어떻게 했을까요? 조용히 침묵을 지키면서 눈치를 봅니다. 그러겠죠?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한 무리의 교회들은 나치에 동조해서 찬양하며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사자다 추켜 세우는 그런 무리가 생겨났겠고요. 또 다른 한 무리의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에 반대하는 행위다. 하나님은 이런 것을 바라지 않으신다 하고 나치에 반대하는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나치에 저항한 교회를 독일 고백교회라고 불러요. 본회퍼 목사는 바로 이 독일 고백교회 운동과 함께한 사람입니다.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뭐 팔십 년대 어, 군부 독재 그 시절을 떠올리면 비슷한 상황 예상될 텐데요. 목사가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설교하고 대중 강연하고 책 쓰고 뭐 그런 정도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본회퍼 목사는 한 발 더 나아갔어요. 지하 조직을 통해서 무력 투쟁까지 하기 시작한 거죠. 심지어 히틀러 암살 계획을 세워, 세우고 암살을 시도하다가 발각되어서 체포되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교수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삼십구 세로 세상을 떠나죠. 본회퍼가 히틀러 암살을 시도하면서 했던 말이 이것입니다. 실제로 그가 남긴 저술에 있지는 않고요. 그와 편지를 주고받았던 사람이 본회퍼 목사가 이런 말을 했다라고 적어놓은 건데요. 이렇습니다. 미친 사람이 자동차를 몰고 인도에 돌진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해치고 있습니다. 목사가 무슨 일을 해야 됩니까? 그 죽은 사람 장례식에서 잘 집전하면 됩니까? 다친 사람 위로하면 됩니까? 아니요. 그 차에 뛰어들어서 그 미친 사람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본회퍼 목사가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어디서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몇 년 전에 전광훈이라는 사람이 목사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기 멋대로 이 귀한 말을 들어다 썼어요. 아무리 좋은 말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흉악한 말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오전 시간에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말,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것이냐, 아니면 우리의 지혜로 이해하고 소화할 것이냐 하는 거죠. 아무튼 다시 본회퍼로 돌아오면 이분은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평화 실현하기 위해서 온몸을 바친 사람이에요. 나치 히틀러의 온몸으로 대항했어요. 그런데 그리고 서른아홉 살에 이른 생을 마감했어요. 그런데 언제 그렇게 또 시간이 있었는지 위대한 신학 저작들을 수없이 남겼어요. 이십 세기의 가장 훌륭한 신학자를 논할 때 본회퍼를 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 맨 앞줄에 본회퍼의 이름이 들어가죠. 그의 저작이 이십 대, 삼십 대에 쓴 그 젊은 시절에 쓴 그 글이 신학의 역사에 있어서 매우 훌륭한, 매우 중요한 지위를 차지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노래도 작곡했어요. 오늘 우리 예배 전에 부른 노래 기억하시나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리 이 노래 함께 불렀죠. 예배 전에 본회퍼 목사님이 만든 곡입니다. 본회퍼가 만든 남긴 책들은 한결같이 말하고 있는 중심이 있습니다. 관통하고 있는 주제가 있는데 올바른 신앙이 무엇냐? 참신앙이 무엇냐? 예수 믿고 복 받고 천국 가자 하는 그런 일차원적인 틀에 박힌 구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시대에 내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데 나는 지금 예수를 왜 믿는가? 나는 지금 하나님을 왜 믿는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시대에 응답해야 되는가? 내 삶을 어떻게 세상에 보여줘야 하는가? 진짜 구원이 뭐냐? 진짜 복음이 뭐냐? 하나님이 진짜 만들고 싶은 세상이 뭐냐? 이거를 깊이 깊이 고민하고 있어요. 죽고 나서 천당 가서 편하게 살자. 그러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자. 그런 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이, 새로워진 사람이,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 어떻게 사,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갈까? 그것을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 주 동안 수박 겉핥기식이겠지만 그래도 그 뜻을 함께 더듬어 가고자 하는 겁니다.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요, 최근 자료는 없고 이천십육 년 자료가 있는데 음, 대한민국에서 제일 존경받는 직업 순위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어요. 마흔네 가지 직업을 고르고 이제 고르라고 했나 봐요. 인하대에서 조사한 자료입니다. 일 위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일 위 소방관, 이 위 환경미화원, 삼 위 의사, 사 위 교사. 우리나라 말고 이천이십일 년 캐나다에서 조사한 자료도 있는데 거기서도 일 위는 소방관이래요. 우리 임성실 권사님 오늘 못 나오셨습니다만 임 권사님 손자 주성, 어, 우성이 지금 소방관 하고 있잖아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일을 하고 있어요. 마흔네 개 직업을 놓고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사십사 등 뭐였을까요? 사십사 등. 예상하시는 대로 국회의원이었다고 합니다. 아마 정치에 대한 그런 실망, 뭐 여러 가지가 섞여 들어가 있겠죠. 목사도 있습니다. 목사 몇 위 했을까요? 삼십사 등입니다. 뒤에서 십 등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조사니까 오 년 동안 뭐 어떻게 바뀌었을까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렇게 큰 기대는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결과를 두고 목사에 대한, 교회에 대한 세상의 편견의 결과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요즘 목사들의 그리고 교회들의 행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 단순한 편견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일 세기, 뭐 천주교까지 하면 더 긴 세월입니다만 백여 년이 넘는 동안 우리 기독교는 엄청나게 성장했다고 스스로 평가합니다. 성장했다. 그런데 그 성장의 뭔, 열매가 뭐냐 하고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탐스럽고 먹음직한 그런 열매가 아니라, 먹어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열매가 아니라 겉보기만 그럴듯하고 속으로는 다 썩어버린 열매, 그런 열매만 주렁주렁 달려있는 거죠. 가까이 가봤더니 악취가 진동하는, 먹으면 탈이 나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열매만 교회에 가득가득 매달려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처럼 맛을 잃은 소금, 그게 지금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라는 거죠. 왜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 생각해보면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크나큰 근본적인 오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값싼 은혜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은혜, 가장 귀하신 독생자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드림으로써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 그 새 생명 가지고 새롭게 살아라, 거듭나게 하신 구원. 이것은 측량할 수 없는 값비싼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값비싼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거저 주셨어요. 너희도 생명 내놔라, 너희도 목숨 내놔라, 그러지 않고요. 대단한 어, 신앙의 업적을 쌓으면 일 단계, 이 단계 통과해서 시험 통과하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엄청난 시험까지 있는데 그것까지 다 통과하면 은혜 줄게, 그때 구원해 줄게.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바울의 서신을 보니까 아무것도 한 거 없어도 그저 엎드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합니다 하면 바로 구원해 주신다고 하나님 약속해 주셨어요. 왜 거저 주셨습니까? 고민해 봤더니 너무나 비싸서요. 값이 너무나 비싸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어서 거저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그 사랑 때문에 거저 주신 거죠. 어린아이가 자기 얼마 안 되는 코 묻은 용돈 모아가지고 이렇게 가게에 가서 군것질도 사 먹고 장난감도 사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정말 큰 것, 이 아이가 먹고 사는 생명과 직결된 엄청난 것들, 그거 자기가 돈 주고 지불합니까? 아니잖아요. 어머니가, 부모님이, 더 큰 사회가, 그 아이를 둘러싸고 있는 온 세상이 그 아이를 위해서 그냥 다 해주잖아요. 이 아이가 그걸 아나요? 모릅니다. 이 아이는 전혀 몰라요. 내가 먹고 자고 숨쉬고 있는 것이 당연한 줄 알지, 그것을 내 부모가 책임져 주고 있다는 것, 내 손에 쥐어진 이 꼴랑 얼마 안 되는 그 돈으로 군것질하고 하는 그런 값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을 나의 부모가, 온 사회가, 이 세상이 나를 위해 지불해주고 있다는 것을 이 아이는 몰라요. 우리가 얻은 은혜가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받은 은혜를 우리가 내가 낸 것이 없다고, 내가 지불한 값이 없다고 받은 그것을 값싼 것으로 취급해버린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한다는 거죠. 왜? 내가 돈 안 냈으니까. 자본주의 사회의 뭐 폐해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찌 보면 자본주의 뭐 이런 거랑 상관없는 인간의 어떤 본성적인 마음인 것 같아요. 저도 운동하느라고 중랑천 이렇게 걷다 보면요, 뛰기도 하는데 어, 구청인가에 나와서 물을 나눠줘요. 생수를 이렇게 쭉 늘어놓고 나눠줘요. 목이 안 말랐는데 그냥 그거 보면 들고 가요. 한 모금 마시고 이렇게 들고 뛰다가 보면 어? 거추장스러워요. 불편해요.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만 <laughs> 멀쩡한 생수 한 모금 더 마시고 버렸어요. 화단에다가 그래 너희들 잘 자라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변명하면서 화단에다가 이렇게 뿌려두고 말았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너무나 목말라서 편의점에서 돈 주고 샀던 생수 어떻게 했나 생각해보니까 귀찮고 똑같이 귀찮고 똑같이 불편한데 이거 내가 돈 얼마나 주고 산 건데 돈 백 원이 어딘데 하고는 끝까지 들고 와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셨더라고요, 제가. 물 한 모금도 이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가 그 값으로 평가하면 어떻겠습니까? 그것도 진짜 값어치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내가 치른 값이 얼마냐를 두고 평가하기 시작하면 큰일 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아놓고 내가 얼마 치렀나 그것을 생각하고 내가 낸 게 없네? 값싼 것처럼 취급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바로 이런 값싼 은혜가 우리 교회의 원수인 거죠. 바로 우리 교회의 모든 열매들을 썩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값싼 은혜는 이런 겁니다. 헐값에 팔리는 용서입니다. 나는 한 것 없는데 아, 나 용서받았다. 값싼 은혜는 헐값에 팔리는 위로입니다. 나는 한 것도 하나 없는데 하나님이 위로해 주셨습니다. 헐값에 팔리는 성찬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몸을 아무 공로 없이 그냥 받아 먹습니다. 무한정 쏟아내리는 은혜입니다. 대가나 희생을 요구하지 않는 그런 은혜이죠. 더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살 생각은 하지 않고 내가 무엇을 받았지 하고 받은 손바닥만 바라보는 것. 그것이 값싼 은혜죠. 받을 것만 바라보며 그 값을 치르려고는 하지 않고 무엇을 주실까? 오늘은 또 공짜로 뭘 얻을까? 내 손바닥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값싼 은혜에 중독되면 입으로는 주여 주여, 입으로는 감사 감사합니다만 용서받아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성찬을 받지만 죄를 고백하지는 않아요. 아멘은 하지만 실천하지 않아요. 회개한다고 말은 해도 정작 그 삶을 돌이키지는 않아요. 왜? 조금 있으면 또 받을 텐데요. 그거 받기 위해 내가 할 일 하나도 없는데요. 아무 값을 치르지 않아도 그저 주실 텐데요. 값싼 은혜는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황송해 하는 게 아니라 죄를 지어도 괜찮다, 또 구원받는다, 아무 일 없다, 어차피 또 용서하신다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싸구려로 전락시켜버립니다. 하나님이 아무 대가 없이 아무 값 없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나중에도 또 받을 테니까 네가 내가 준 것 싸구려로 취급해도 좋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 기독교의 구원이 헐값으로 받을 수 있는, 어디에나 가도 길거리에서 전단지 나눠주면서 사탕 끼워주는 그런 사탕 취급을 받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왜요? 우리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그런 취급해버렸으니까요. 우리 스스로 말이죠. 삶의 근본적인 변화가 없어도 기도원에 들어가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상가 신학원에 등록하면 목사 타이틀을 준답니다. 그렇게 목사가 되어서 사기치고 조폭 두목 행세를 해도 우리 목사님 능력 있고 카리스마 있다고 좋아한다고 합니다. 왜요? 내 손에 떨어질 무언가가, 나에게 주실 은혜가, 나에게 주실 복이, 내 삶의 형통이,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성추행을 저지르고 교인들의 헌금 빼돌리고 자식들에게 세습하고 그래도 우리 목사님하고 추앙합니다. 왜요? 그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러면 삶이 잘 된대요. 복을 받는데요. 뭔가 내 손아귀에 무언가 떨어진대요. 그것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현실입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정작 예수님 따라가기는 거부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말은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관심조차 없습니다. 기만이고 거짓된 신앙이죠. 이런 값싼 은혜 우리는 거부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은혜 주지 마세요. 내가 무언가 주님께 드릴 때까지, 내가 값을 지불할 때까지, 지불할 때까지 하나님 아무것도 주지 마세요. 이래야 될까요? 박노해 시인이 다른 길이라는 어, 에세이 수필집을 냈는데요. 그 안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우리 삶에 정말 소중한 것은 다 공짜다. 나무 열매도 산나물도 아침에 신선한 공기도 눈부신 태양도 샘물도 아름다운 자연도 인간에게 없어서 안 될 것들은 모두 공짜다.
이 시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느끼는 말이잖아요. 공짜라는 말은 무서운 말입니다. 가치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그 가치 속에 나의 역할이, 나의 공로가, 나의 기여가, 내가 한 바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비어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 가치 속에 내 자리가 비어 있다는 겁니다. 나의 몫이 비었어요. 내가 한 일이 없어요. 내가 한 것 없으니 언제라도 하나님 다시 가져갈게 하면 내가 할 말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너 숨쉬고 있는 공기 내가 가져갈게 하면 하나님 내가 이 공기를 얼마나 주고 샀는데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공기 얻기 위해서 한 일이 얼마나 있는데 어떻게 가져가십니까? 할 말이 없어요. 내가 누리고 있는 삶, 네가 누리고 있는 이 평화, 네가 누리고 있는 이 정의, 네가 누리고 있는 행복, 너의 삶, 너의 생명 내가 가져갈게 했을 때 우리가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공짜라는 것은 거저 얻었으니 야 횡재했다가 아니라 공짜로 받았다는 것은 두려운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는 거죠. 값없이 얻었으니 횡재했다 그게 아니라 이 귀한 것을 내가 받았으니 어찌할꼬, 이 귀한 건 내가 얻었으니 어찌할꼬, 값없이 얻었으니 큰일 났구나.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이렇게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값없이 얻었네, 야 좋다, 아무렇게나 써도 돼, 내일 되면 또 받아, 다음 주에 교회 가서 또 기도하면 돼. 그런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 똑같이 값없이 받은 것을 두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냐 하는 거죠. 똑같이 값없이 받아놓고 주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것을 내가 거저 얻었으니 이 황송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는 어떤 마음입니까? 여러분은 이 두 가지 태도 중에 어떤 태도로 주님의 은혜를 맞이하고 있습니까? 오늘 함께 읽은 성경 고린도전서 육 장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엄청난 생각의 전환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에게 주신 무언가가 아니라 나라는 존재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나를 하나님의 딸로 삼아주신 그 사실 자체인 것이죠. 내가 누릴 복, 내가 누릴 즐거움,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손에 쥐어진 무언가가 아니라 내가.
내가 하나님의 가장 귀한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가장 귀한 은혜죠. 그것이야말로 값을 매길 수 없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주신 진짜 은혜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간 우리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